청소가 편하고 수납이 좋고 공간 활용도 좋은 베스트 쓰리. 주방 수납장 조립식 진열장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실용성을 완벽하게 조화시킨 제품입니다. 사용자들은 배송 속도에 감탄하며 혼자서도 쉽게 조립할 수 있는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 다양한 물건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 주방이나 다용도실에서 큰 만족을 주고 있습니다. 블랙 색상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우러져 세련된 느낌을 더해주며 튼튼한 철제 소재로 제작되어 내구성 또한 우수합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품질로 소비자들은 저렴한 가격에 이 정도 수납 공간은 정말 신기하다고 입을 모읍니다. 결론적으로 이 주방 수납장은 효율적인 공간 활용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아이템으로 집안 정리를 고민하는 모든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트레벨 철제 이동식 공간 틈새 수납 선반 오 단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실용성을 완벽하게 결합한 제품입니다. 모던하고 심플한 화이트 컬러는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우러져 공간을 세련되게 만들어줍니다. 사백오십 곱하기 이백육십 곱하기 천오십 밀리미터의 컴팩트한 사이즈 덕분에 좁은 공간에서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으며 튼튼한 철제로 제작되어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사용자들은 이 수납 선반이 공간을 깔끔하게 정리해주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동식이라는 점이 장점으로 꼽히며 필요에 따라 손쉽게 위치를 변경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이처럼 트레벨 수납 선반은 스타일과 기능성을 모두 갖춘 스마트한 선택이니 집안의 소중한 아이템을 세련되게 보관하고 싶다면 적극 추천드립니다. 코믈리 원터치 다용도 접이식 간편 폴딩 철제 선반은 현대적인 감각을 살린 모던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서도 조화를 이룹니다. 블랙 컬러가 세련미를 더해주며 철제 재질로 내구성도 뛰어납니다. 슬라이딩 기능 덕분에 원하는 위치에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고객들은 이 선반의 공간 활용도가 매우 높다는 점과 간편한 설치로 큰 만족감을 표하고 있습니다. 특히 작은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이 제품 하나로 집안의 분위기를 확 바꿔보세요.